자, 안녕하십니까, 다잡웅입니다. 자, 오늘은 자, 안면도 대야도로 왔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쭈꾸미 갑오징어 낚시가 아니라 자, 우럭 잡으러 왔습니다. 우럭 좌대를 탈 거고요. 가족들과 같이 이제 우럭 낚시를 할 수 있는 곳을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대야도입니다. 가봅시다, 가봅시다. 자, 오늘 날짜는 시월 이십이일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자, 자연식 좌대를 들어갈 거고요. 오늘 들어갈 좌대는 유월 달에도 한번 왔던 좌대입니다. 네, 토도 좌대라고 양식장 옆에 붙어 있는 이제 작은 좌대입니다. 여기 좌대 입장 시간은 자, 여섯 시부터 입장할 수 있고 십육 시 오후 네 시까지 이제 철수하시면 됩니다. 인당 비용은 삼만 원, 삼만 원에 좌대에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시간 여섯 시 반이고요. 이제 선착장에 가서 전화를 하면 이제 데리러 옵니다. 배를 타고, 그 배를 타고 이제 좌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힘들어라. 아직은 쭈꾸미 갑오징어 시즌이기 때문에 주차장에 사람들이 많네요. 자, 일단 선착장에 왔고 전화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해당 주소랑 전화번호 이런 것들은 제가 이제 영상 뒤쪽에 적어 놓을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여기 지금 선착장 왔거든요. 네, 그 빠지 쪽에 있으면 돼요? 아니면 여기 컨테이너 쪽에 있으면 돼요? 그냥 선착장 그 밑에 있으면 되죠? 네, 알겠습니다. 예. 어, 우리 사무라이들.
전화했어?
네, 했어요. 한 시간만, 한 시간만 기다리래. <laughs> 맞는 것 같은데?
이거 같다.
토도다, 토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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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저 어떻게 타냐, 근데? 안녕하세요. 조심조심. 일단 내가 먼저 타고. 어, 한 짐이네, 한 짐이야. 형, 요즘 고기 좀 나와요? 잘 나와요? 많이 나와요? <laughs> 오늘 잘 나온대. 다 챙겼죠? 갑시다.
우럭 밥 들어가요.
어, 이거야, 이거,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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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야. 이게 삼 번, 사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벌써 들어와 계시네, 사람들. 봐봐, 이쪽은 그래도 캐스팅을 왼쪽이랑 정면을 할 수 있잖아. 근데 여기는 정면밖에 못해. 여기도 정면밖에 못해.
으아. 짐 먼저, 짐 먼저.
짐을 들어주세요.
그래, 짐 먼저. 그래, 송다 짐 먼저. 그래, 짐 먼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도착했습니다. 자, 일단 토도 좌대 오 번 좌대 도착했습니다. 오 번 좌대. 자, 양식장 바로 옆에 이렇게 붙어있고, 옆에가 사 번, 삼 번. 총 이렇게 총 좌대가 세 개 있습니다. 세 개. 자, 오늘은 저희 엠제이티 카페 분들이랑 일곱 명 독자대 잡아서 왔습니다. 독자대로는 예약이 된다고 합니다. 일곱 명 이십일만 원 해가지고 이렇게 독자대 잡아서 오늘 왔습니다. 자, 그러면 낚시 준비하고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주력 어종은 우럭을 잡으려고 왔는데, 일단 낚시하다가 뭐 쭈꾸미랑 뭐 이런 것도 한번 같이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 텐트 칠 자리도 있네. 되네. 충분히, 충분하네. 뭘 해볼까. 방금 갈치가 나왔으니까 저는 갈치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갈치. 좀 전에 옆에 좌대에서 갈치 사이즈 좋은 거 올라왔거든요. 나 갈치 한번 쳐볼게요. 메탈로. 붕짝짝. 아, 뭐 고기 뛴다. 보일링 뛴다. 어, 보일링 있어. 너 뒤쪽으로 계속 뛰었어. Boiling, boiling, boiling. 어, boiling 떠가지고 바로 던졌는데 배가 지나가니까 boiling이 없어졌어요. 여기 우럭만 나오는 줄 알았는데 일단 메탈로 좀 놀아보겠습니다. 오늘 여기 좌대에 뭐 어떤 어종들이 있는지 여러 가지로 공략을 해볼게요. 한번. 원래 우럭 잡으러 온 건데 지금 막 풀치도 나오고 있고 boiling도 뛰고 오늘 참 재밌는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boiling은 사라졌는데 바닥권 노려서 풀치 탐색해볼게요. 풀치. 오늘 바람 불고 딱 좋습니다. 오늘 물때는 이제 조금 물때고요. 이쪽이 원래 워낙 물살이 세기로 유명한 데인데 조금 물때는 이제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해볼게요. 수심이 좀 나옵니다. 여기 일단 바닥 찍었고요. 여기가 수심이 한 십오 미터? 이십 미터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자, 우럭 채비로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여기 이제 도래가 원줄 다는데, 그리고 클립 있는 데가 뽕돌 다는데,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뽕돌을 일단 십 호로 갑시다. 일단 미끼를 어떤 걸 물지 모르니까 하나를 꼴뚜기를 달고, 그냥 꼴뚜기는 여기 대가리 관통시키면 돼요. 그리고 오징어. 얘는 그냥 내림낚시예요. 바닥에 놓고 쭉 내려. 근데 여기 이제 밑에 어초가 있거든요, 원래. 근데 어초가 아닌 데도 있고 어초인 데도 있어요. 근데 그걸 찾아야 돼. 어초가 뭐냐면 이제 밑에 이제 장애물 같은 건데 고기가 은신할 수 있는 그런 돌이랑, 돌이랑 뭐 이제 그런 것들이 보통 어초라고 하는데 그걸 찾아야 돼요, 여기서. 근데 이게 좌대가 묶여 있는 것 같은데 계속 움직여요. 어초는 가만히 있는데 좌대가 움직이니까 그래서 그 어초를 찾아서 공략을 해야 돼. 바닥을 찍고 그래서 쿵쿵 찍어봐야 돼. 찍어보면은 그냥 일반 바닥은 그냥 배에서 선상 탔을 때 그런 느낌이 나는데, 어초에 있으면 얘가 탕, 탕 이런 치는 느낌이 나요. 그걸 찾아야 돼. 즉 바닥 찍고 들고 바닥 찍고 들고 계속 이제 찾아주는 거야, 이렇게. 근데 물살이 빠를 때는 얘가 가면은 상관이 없는데 지금 물이 별로 안 가거든요. 그럼 이제 내가 이제 이동하면서 이제 찾는 거야. 찍고 들고 그리고 또 옮겨서 또 찍고. 근데 고기가 물면 얘가 이제 후두둑 후두둑 이런 느낌 나요. 그럼 그때 채고 가보면 돼요. 일단은 막 도, 내 밧줄 있으니까 밧줄만 잘 보고 한번 돌아다녀 봐요. 일단 어초 찾으면 내가 알려줄게요, 일단. 근데 지금 물이 아예 안 가네. 아, 지금 정조야? 아니면은 뭐 좀 던져서 이렇게 끌어와서 이렇게 해도 되고. 자, 어초 닿잖아. 그러면 살짝 채비 들고 기다려. 히트! 히트!
어초 찾았다 했지?
그래, 어초 찾으면 있다니까? 좋았어, 좋았어.
어초 찾았다.
그래, 어초만 찾으면 있어. 야, 올라옵니다.
오, 쌍거리!
어, 쌍거리야, 쌍거리. 근데 사이즈가 좀 작다. <laughs> 이건 너무 작다.
약간 던져서 끌어.
요호! 밑에 건 킵이다. 아, 이런 거 잡지 말라고요.
그거 태우고 깎아.
자, 제가 우럭의 기운을 드리겠습니다. 친구 데리고 와. 자, 찌낚시에도 히트. 사이즈 괜찮은데요? 야, 찌낚시에도 나오네.
바닥에 뛰어버리니까.
음, 자, 찌낚시에도 나옵니다, 지금. 어초를 찾, 찾읍시다. 어초를. 그 탕탕 튀는 느낌 나는 데를 찾아야 돼요. 어초를 찾아봅시다. 설마, 설마. 진짜 고기인가? 와, 고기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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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어, 다 왔어, 다 왔어. 와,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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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야, 나이스, 나이스. 우! <laughs> 와, 갖고 오세요, 갖고 오세요. <laughs> 사이즈 커, 사이즈 커. 대박. 아, 이제 마음이 좀 놓인다, 이제. 사이즈 괜찮아.
와! 저 사진 한번 찍어.
아이, 그럼요. 뭐, 한 장이 뭐야. 열 장도 찍어드리지. 오징어 먹었어, 오징어. 오케이.
대박! 감사합니다.
와, 사이즈 커. 대박. 자, 이렇게 오 초만 찾으면 나옵니다. 오 초만 찾아요, 빨리. 야, 사이즈 저런 거 잡아야지. 와, 사이즈 진짜 크다, 저거는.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야, 선수 다 됐어, 선. 쭉 들어, 쭉. 천천히.
아닌가? 바닥인가? 흔들렸는데?
감지 마봐. 바닥이야, 바닥. <laughs> 나이스. 어, 둥둥둥님, 나이스. 제가 빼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못 먹는.
나중에 놔주, 좀, 놔주자고. 어, 사이즈 되나 보다?
나쁘지 않아.
어, 그래도 킵 사이즈다.
그래도 킵해. 킵 사이즈.
드랙 좀 잠가주세요.
신박한 <laughs> 진상이네. <laughs> 누구야?
사이즈 좋아요.
사, 사이즈 좋아요?
어우, 씨. 어, 사이즈 좋아. 안 올라와.
아, 어우, 사이즈 괜찮은데?
와, 씨.
여,
죄송해요.
사이즈 좋아요.
광어일 수도 있어, 광어. 광어도 나와, 여기.
숭어 아니에요?
와. 올리는데 안 올라오는 거야, 이 새끼가. 어.
쓰레기일 수도 있어요.
아니야.
<laughs> 야, 숭어잖아.
와, 겁내 커.
야, 숭어잖아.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어떡해?
야, 이거 대체. 힘이 졸라 세. 어쩐지. <laughs>
<laughs> 졸라 커.
봐.
일단 이거 넘어.
안 넘어가니까.
아이씨.
아, 숨만 늦게, 숨만. 어, 이거 밑에도 있어. 와. 으아.
와.
어, 빠졌어.
아.
줄을 세게 잡으면 안 돼.
야, 이거 뜰채를 갖고 와야겠다, 다음에는. <laughs> 야, 숭어 엄청 큽니다. 엄청 커. 여기가 어초네, 누나. 이, 이쪽이 다 어초인데, 지금.
숭어도 안 돼. 미쳤나 보네.
그래, 이쪽이 다 어초인데, 지금. 헤헤. 애력도 좋아. 아, 그것도 킵 사이즈네. 헤헤. 야, 저기 어초가 크네. 이쪽이 어초가 커. 딱 어초 위에 넣지 말고 어초 옆에서 이제 어초까지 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 그러면 확 걸리는 거야. 어초가 찾았잖아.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이렇게 가는 거야, 조금씩. 멀리서 진입해야 돼, 포인트를. 그래야 바닥에 안 걸려. 자, 어초 찍었으면 살짝 들고 딱 기다려줘야지. 계속 넣으면 안 돼. 근데 어초가 큰데 고기가 별로 없었어.
작아요?
야, 두 마리야? 아니, 뭐야? 고기가 왜 이렇게 많아, 밑에? 고등어 같아. 와, 나이스. 아, 밑에 고등어도 막 왔다 갔다 했어, 방금. 누구, 누구? 형구 형이 누군데?
오, 형님.
형구 형이 누군데? 아, 나이스. 어, 찌낚시도 잘해, 역시. 삼 점 오, 역시. 어, 사이즈 괜찮다, 이것도. 오호.
오, 좋다, 사이즈가.
어, 사이즈 좋다.
좋아.
장원이다, 장원. <laughs> 이 바늘로 충분하네. <laughs> 굳이 안, 안 커도 되겠네. 와, 사이즈 봐. <gasps> 와, 사이즈 봐, 씨. 참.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 와, 히트 같은데? 아, 히트야, 히트야. 자, 우리 낚시의 꿈나무. 나이스.
오, 왔어.
좋았어.
왔어, 왔어. 괜찮아.
이 정도면 킵 사이즈.
킵 사이즈. 오백까지.
자, 천천히 올려, 천천히. 또 숭어, 숭어 아니야, 숭어?
아우, 씨.
야, 뭐야? 힘을 왜 이렇게 써?
쓴다니까, 막.
그니까 숭어 같아. 아니, 오빠 드랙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드랙 잠갔어. 와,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도 개우럭이다, 개우럭.
와, 개우럭이다.
자,
우와, 짜짜짜짜. 어, 비건이다, 비건.
우와, 우와, 사이즈 봐. 와, 사이즈 봐.
오.
씨. 개우럭.
아니, 저 자리가 내 자리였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어, 놓치는 거 아니겠지?
나이스. 바닥을 찍고 들잖아요, 이렇게 들고 또 바닥 찍고 들고 있는 입질이 없어. 그러면 든 상태에서 스풀을 풀어요. 그러면 얘가 여기 있다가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들고 풀면 얘가 아, 요 정도에 떨어져. 그래서 또 여기서 또 왔다 갔다 몇 번 하다가 없으면 또 들어서 줄 풀어주면 얘가 또 여기 떨어져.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계속 탐색을 하는 거야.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아니, 아니, 그 상태로 해도 돼요.
아니, 아니, 그 상태에서 돼.
그렇게 해서 계속 어초를 찾는 거야. 덩어리들 나오는데, 덩어리들?
오우, 씨, 졸라 큰데?
이야, 사이즈 봐, 그럼. 이거 어떻게 해? 내가 해도 돼?
줄, 줄 잡고 올려줘. 이렇게 나갈 거야.
우와, 사이즈 봐. 이거 비건이야, 비건. 이야, 씨.
와.
와, 야, 진짜 제일 커, 이게.
등짝이 해야겠다.
지금 물살이 이제 바닥 밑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뻘바닥 치고 있다가 조금씩 이제 낚싯대에 들어준 다음에 줄을 풀어주면 점점 뒤로, 뒤쪽으로 갑니다. 그래서 어초를 찾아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어초에 들어가면 밑걸림 아니면 바로 고기가 나오긴 해요.
아, 씨, 어제 자자마자 딱 걸렸어, 씨.
네, 지금 사이즈는 방생 사이즈부터 한 사자급까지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뭐 숭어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아까 오전에는 뭐 옆에 자리에서 풀치도, 사이즈 좋은 풀치도 한 마리 올라왔고, 뽕돌은 지금 팔 호부터 이십 호까지 챙겨왔습니다. 팔 호부터 이십 호. 그리고 오늘 이제 사용한 채비는 백경 빙빙 이 단 채비. 낚시점에서 천오백 원 주고 샀는데 인터넷으로는 한 천이백 원 정도까지 살 수 있습니다. 미리 인터넷에서 구매를 해서 가져오시는 게 조-, 좋을 것 같아요. 밑걸림이 은근히 많아, 많아가지고 채비는 좀 넉넉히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장비는 제가 지금 다운 샷 장비 들고 나왔고요. 거의 선상에서 쓰는 이제 다운 샷 채비나 뭐 갑오징어대 뭐 이런 것도 사용 가능합니다. 뭐 루어대, 인슈어대도 가능하시고 여러 가지 장르로 할 수 있으니까 찌낚시도 가능하고 루어대 낚시도 가능하고 선상대도 가능하고 다 다양하게 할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챙겨 오신 다음에 낚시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조금 이제 아쉬운 게 화장실. 화장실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 여기 여기 뭐 부대 시설은 따로 없어가지고 지금 텐트도 이거는 저희가 가져와서 친 거고 부대 시설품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웬만한 건 다 챙겨 오셔야 됩니다. 물부터 시작해가지고. 중간 조각 이 정도 잡았고요. 이제 점심 먹고 다시 또 시작하겠습니다.
어, 조금 말 것 같아.
십일월.
어츠. 삼 연타. 어, 점점 삼 연타 했어, 삼 연타.
아, 여기 이십팔 연타 할 수 있어.
<laughs> 어, 점점 커지고 있어, 그래도.
드디어? 아, 에?
어, 히트, 사 연타. 야, 사 연타? 어, 캡사이즈, 캡사이즈. 어, 캡사이신이네. <laughs> 캡사이신이네, 캡사이신. <laughs> 아, 매워. <laughs> 그래, 그 딱 오 초만 찾으면 거기 계속 노려야 돼. 어, 몇 연타야, 지금? 오 연타?
아, 근데 이거 아, 나.
야, 맵다, 매워. 아니야, 또 그러다가 또 나와, 이제. 칠 연타. 오, 사이즈, 그, 그래, 나온다니까. 아, 나오네, 나오네.
한 마리 뽑았다.
야. 와, 쟤 사이즈 진짜 크다. 와, 쟤는 진짜 사 자 된다, 사 자.
어, 예. 이거는, 와, 배에서도 잡기 힘든 앤데.
와. 야, 이런 거는 먹을 것도 없어. 야, 가라.
아니, 바꿔서 몇 메타거리긴 한데 딱.
아, 너무, 너무 조그매.
자, 큰 것만 가져갑시다, 큰 것만.
근데 왜 오빠는 안 해?
나? 많이 한 거야? 너 민경아, 다, 다 가져가. 저 다 가져가래.
언니 다 갖고 가요.
히트! 히트!
저희는 어떻게 나중에 또 잡아.
메탈 히트!
메탈이야?
안 들린다! <laughs>
야, 아홉 마리밖에 안 돼. 지금 빼고 있는 거.
응. 그러니까 언니 아홉 마리인가 열 마리밖에 안 돼요. 저도 아까 세봤는데 그냥 언니 갈치인가? 갈치야!
갈치!
나 줘.
오!
와!
야, 사진 찍어줘라, 이거.
이거 진짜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도경아. 어, 도경이 사진 찍어줘, 태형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나도!
메탈로 바꾸자!
어디?
대박. 와, 나 풀치더라.
자, 사이즈 좋아.
우와.
아, 부치 사이즈. 야, 삼지, 삼지. 삼지야, 삼지. 자, 오늘 토도좌대에서 이제 오늘 하루 재밌게 놀다 돌아갑니다. 자, 오늘 조과는 조금 물때라 그렇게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다양한 어종도 잡고 재밌게 놀다 갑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갑시다. 자, 재밌게 놀다 갑니다.
날머리 괜찮은 거구나.